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책은 수학 비타민 플러스 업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제가 특목고하고 자사고를 상담하면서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와서 많은 그 책을 추천해 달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때 가장 많이 수학 도서로 추천한 책이 수학 비타민 플러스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많은 내용들, 수학적인 많은 내용들이 이야기 형식으로 되어 있고 실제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한 특목고나 자사고에 기출되었던 문제에서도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이 많이 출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많이 추천하는데요. 이걸 쓰신 박경미 작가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박경미 작가님은 수학 선생님을 꿈꾸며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입학했고 졸업 후에는 고등학교에서 강의도 했네요. 학생들을 잘 가르치려면 더 많이 배워야겠다고 생각해 미국으로 유학가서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수학 석사, 수학교육학 박사를 취득하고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일했으며 한국으로 돌아와 한국교육개발원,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다양한 교육 관련 연구활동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홍익대학교 수학교육 교수로 재직하면서 중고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집필을 했고 2015년에는 개전 수학교육과정에 대해서 연구 책임을 맡았습니다. 이런 분이다 보니 아무래도 수학의 교육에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에 있는 여러 가지 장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지금 목차는 총 10가지로 나오고요. 목차는 10가지로 나오고 일상생활 속의 수나 일상생활 속의 대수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장 수학으로 세상 엿보기까지 총 10개 장으로 나오고 한 장 한 장마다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관심을 가졌던 건 일상생활 속에 있는 수에서는 불가사의와 모호는 수의 단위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선 34쪽부터 나오는 거고요. 불가사의나 그 모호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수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서 보면은 그 내용 중에 한 가지로 종이 접기를 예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종이 접기는 어떤 거냐면 종이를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이러면 점점 두꺼워지겠죠. 예를 들어서 종이의 두께가 0.1mm라고 가정할 때 한 번 접으면 0.2mm가 되겠죠. 두 번 접으면 0.4mm고요. 세 번 접으면 0.8mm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접어서 50번을 접게 된다면 얼마나 될까요? 10m? 아니면 100km? 아니면 5m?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 거리를 계산해 보면 1억 1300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가 1억 5천만 킬로미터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것의 3분의 2 정도 되는 엄청난 두께가 되죠. 사실 한 번만 더 접으면 그 거리를 뛰어넘겠네요. 이것은 미국의 한 고등학생이 종이를 12번까지 접었다는 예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렇게 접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가 수업하면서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하노이탑인데, 그것도 이 책의 37쪽에 하노이탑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하노이탑은 프랑스 수학자 로카가 고안한 퍼즐 문제인데요. 인도 베네레스에는 브라만 사원이 있고 이 사원에는 세 개의 다이아몬드 기둥이 있는데 신이 세상을 창조할 때 64개의 순금 원판을 크기가 큰 것은 아래 놓고 작은 것은 위에 놓고라 했습니다. 근데 승려들이 두 가지 원칙을 지켜가면서 원판을 옮기는데요. 64개의 원판을 한 기둥에서 다른 기둥으로 모두 옮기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한 번에 한 개씩 옮겨야 하고 작은 원판 위에 큰 원판은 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큰 원판만 위에 작은 원판을 놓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64개 원판을 모두 옮긴다면 지구에 종말이 온다. 세상에 종말이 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과연 종말이 올까요? 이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실제 아이들에게 흥미를 돋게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쓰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 64개 원판이니까 한 개를 옮길 때는 한 번이지만 두 개를 옮기게 되면은 세 번이 걸립니다. 세 개를 옮기면 7번이고요. 네 개를 옮기려면 15번이 걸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2의 n제곱 빼기 1만큼의 가지수가 되는 거죠. 64개니까 2의 64제곱 빼기 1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2의 64제곱 빼기 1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 2의 64제곱 빼기 1을 시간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승려가 워낙 빨라서 1초에 한 개씩 옮긴다고 가정을 해도 5849억 년이 걸립니다. 연이 아니고 5849억 년. 그러면 지구와 우주의 나이죠. 지구의 나이야 뭐 50억 년이지만 우주의 나이라고 해도 138억 년인 걸 생각해 본다면은 세상에 종말이 오진 않을 것 같네요. 굉장히 멀리 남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내용으로 친구들과 많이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고요. 다음은 친구들에게 소수의 중요성을 얘기하기 위해서 예를 드는데요. 이 책에서는 스포츠 스타들의 등번호라고 해서 68쪽에 나오는 내용인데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손흥민 선수는 7번, 박지성 선수는 13번, 박찬호는 61번, 마이클 조던은 23번입니다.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유명한 선수들의 등번호는 모두 소수라는 거죠. 소수가 영어로 하면 프라임 넘버인데 프라임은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프라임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프라임 넘버를 이렇게 썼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건데요. 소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근데 소수를 실제적으로 상술에 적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우리가 그 소주 있잖아요. 그 참이슬 같은 소주. 그런데도 소수라는 게 적용이 되는데 어떤 곳이냐면 소주 한 병을 다 따르면 7잔이 나옵니다. 아주 기가 막힌 상술인데 만약에 사람들이 둘이 가갖고 소주를 마시게 되면 7은 2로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한 병을 더 시키게 됩니다. 셋이 가게 되면 역시 소수는 7은 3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한 병을 더 시켜야 됩니다. 만약에 넷이 가도 마찬가지겠죠. 7은 4로 안 나눠지니까 한 병을 더 시켜야 되죠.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힌 상수를 이용한 소수의 전략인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학생들에게 수에 대한 관심, 그리고 수가 얼마나 일상생활 속에 사용되어지는지, 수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수업을 하면서 얘기를 해볼 수 있었고요. 친구들도, 학생들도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면서 실제적으로 처음에는 특목고나 자사고에 꿈이 없던 친구도 꿈을 갖게 됐고 학습의 동기를 가져갔던 중요한 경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일상생활 속에 쓰이는 대수라고 하는 두 번째 장에 나와 있는 건데요. 이 장에서는 저는 바코드라고 하는 것과 A4 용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바코드의 검진과 숫자는 안전장치라고 해서 이 책에서는 80쪽에 나오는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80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 중에서 제 생각에는 그 ISBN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상품들이 어떻게 바코드가 만들어졌고 검증을 하는지에 대한 수학 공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여기 바코드를 보시면 아래 숫자가 있습니다. 아래 숫자가 8, 9, 0, 0, 0, 7, 2, 4, 8 그리고 어떠한 X라고 하는 숫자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거는 실제적으로 그 나라의 번호라든지 공장의 번호 그리고 제품의 번호 등을 나타나게 되는데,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8, 9, 0, 0, 7, 2, 4, 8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10, 9, 8, 7, 6, 5, 4, 3, 1처럼 순서대로 10개를 곱하게 됩니다. 그 검정번호까지 모두 합쳐서 곱한 숫자의 합이 지금 이 경우에는 8, 9, 0, 0, 7, 2, 4, 8이면 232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는 11의 배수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검증에 있는 숫자를 넣어서 11의 배수가 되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숫자에 숫자를 0을 넣어서 242가 되도록 하는 거죠. 10을 넣어서 242가 되도록 만들어서 실제 11의 배수가 되도록 만드는 바코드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코드에서도 실제 검증할 수 있는 중요한 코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여러분 이거 들으면 깜짝 놀랄 건데 주민등록번호 있지 않습니까? 주민등록번호에도 실제적으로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책에서는 88쪽에 주민등록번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 잠깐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2004년 4월 16일 학생, 30372 뭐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데, 이건 실제 주민번호는 아니고 가상의 번호인데요. 아까 바코드는 19, 8, 7 이렇게 곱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반대로 2부터 곱합니다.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9 곱하기까지 끝나면 10을 곱하지 않고 다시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곱해 주는 겁니다. 곱해서 그 숫자가 11의 배수이면 이 주민등록번호는 맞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는 2004년 4월 16일 30372니까 실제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그 다음에 8 곱하기 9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5 곱하기를 해주면 검증의 숫자가 검증 숫자 빼고 149가 나왔고 마지막 검증 숫자까지 더해서 154가 되도록 만들어 줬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주민등록번호가 맞는지를 확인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도 정말 궁금하죠? 다른 엄청나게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이 책을 꼭 한번 사서 읽어보면서 그런 내용들을 한번 그런 궁금증도 해결해 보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A4 용지에 담긴 절약 정신이라고 돼 있는 장의 내용이고요. 이 문제는 상산고에서도 창의 융합형 문제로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저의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페이지는 90쪽에 나오는 거고 A4 용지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A4 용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반을 잘라도 가로와 세로의 비가 똑같습니다. 그래야 확대하고 축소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1이라 하고 다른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반을 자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반을 자르게 되면 x가 2분의 x가 되겠죠. 2분의 x가 되는데 비율이 똑같아야 되니까 1대 x는 2분의 x 대 1 이라고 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x의 제곱이 2가 되므로 닮은 비 루트 2는 1.414잖아요. 그래서 가로 대 세로의 비가 1대 1.414라는 값을 갖는다는 내용입니다. 여태까지 이런 내용을 잘 몰랐었죠. 그래서 상당히 실제 실생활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요. 상산고에서는 이 문제를 가지고 세 번 잘랐을 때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A0가 몇 장 있어야 A4 100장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직접 출제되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자사고나 과학고를 준비한 학생이라면 반드시 필수적으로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상생활 속에 나오는 내용 중에 일상생활 속의 기하학이라는 3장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의 내용이고요. 이 3장에서는 제 생각에는 원탁과 맨홀 뚜껑이라는 것과 펜타그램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원탁과 맨홀 뚜껑은 128쪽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잠깐 보겠습니다. 이렇게 128쪽에 보면 원탁과 맨홀 뚜껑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림 보면 원 모양의 맨홀 뚜껑. 그러면 맨홀 뚜껑은 거의 예외 없이 원 모양이거든요. 근데 꼭 원 모양으로 맨홀 뚜껑을 만든 이유가 뭘까요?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꼭 원 모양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만들 수는 없을까요? 근데 맨홀 뚜껑을 원 모양으로 만든 이유는 어느 곳에서도 이게 맨홀에 빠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맨홀 뚜껑을 사각형으로 만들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책에 있는 것처럼 이 사각형이면 이 대각선의 길이가 이 세로의 길이보다는 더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밀어넣으면 맨홀 뚜껑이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도 맨홀 뚜껑이 빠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맨홀 뚜껑은 모두 원 모양으로 됩니다. 모두 폭이 같은 거죠. 근데 이런 거 아십니까? 원 모양이 아니어도 뭐 정폭 도형, 폭이 일정한 도형이 있어요. 바로 그게 바로 넬로 삼각형입니다. 이 원탑과 맨홀 뚜껑이라고 하는 맨홀 뚜껑을 다른 도형으로 그릴 수 있는데 그게 넬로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넬로 삼각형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 책에서도 130쪽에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삼각형에서 아랫변에 원을 부채꼴 형태로 그리는 거죠. 세 가지가 모두 부채꼴로 그려놓으면 어느 폭에서 그리든 간에 폭이 일정한 도형이 되고요. 이 옆에 있는 그림처럼 맨홀 뚜껑을 이런 넬로 삼각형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넬로 삼각형으로 맨홀 뚜껑을 만드는 것도 실제 가능한 거죠. 그런데 넬로 삼각형을 만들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맨홀 뚜껑을 이렇게 이리저리 옮겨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럴 때 굴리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 때문에 아무래도 넬로 삼각형으로 만들지 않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같으면 많이 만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넬로 삼각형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다른 도형들, 삼각형이 아니라 뭐 오각형이라든지 칠각형 아니면 다른 둥근 형태의 모양에서도 수학적으로 탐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펜타그램이라고 하는 부분을 할 건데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이 펜타그램은 139쪽에 나오고요. 이렇게 펜타그램과 황금비라고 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장을 넘겨보시면 이렇게 오각형에 관련된 비율을 보여줍니다. 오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대각선의 길이의 비는 1대 1.168대 1. 마치 그 황금비와 같은 내용이 되는 건데요. 실제적으로 펜타그램에 해당하는 거는 여러 군데 많은 상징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 장편 소설이자 영화라고 하는 다빈치 코드의 펜타그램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펜타그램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펜타그램은 황금비하고 연결되어 있고, 그것은 실제 황금비라고 하는 것이 여러 군데 그림이라든지 건축물이라든지 이런 데에 사용되어지고, 수학적으로도 피보나치 수열이라든지 이런 경우에서도 많이 사용되며, 자연계에 있는 모든 것들도 이렇게 황금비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처럼 명화 속에서도 이 펜타그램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림이죠. 이 그림은 라피엘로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라는 것과 다빈치의 모나리자, 그리고 달리의 새우의 성찬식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실제적으로 펜타그램, 황금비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이런 부분을 가장 좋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1장과 2장, 3장, 일상속의 기하학까지 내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이 책에서 학생들에게 수학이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주고요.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었고요. 지속적으로 수학학습에 몰입할 수 있게끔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수학학습에 대한 핵심 원칙과 전략을 명확하게 제시함으로 학생들이 이를 따라가면 실질적인 학습에 도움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 작가, 박경미 작가의 풍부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통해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추고 학습에 대한 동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수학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죠. 또한 이 책은 다양한 학습 전략 그리고 기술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자신만의 학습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학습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며 전반적인 학업 성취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학 비타민 플러스는 학부모와 교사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이 책을 통해서 학부모와 교사들도 학생들이 수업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방법을 배울 수 있고 이를 지원해주고 도와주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수학 비타민 플러스 업이라고 하는 책은 수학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뿐만 아니라 수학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 학생, 그리고 특히 특목 자사고를 준비하는 학생에게는 필수적인 도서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통해 학생들은 수학을 두려워하지 않고 즐기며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다양한 학습 전략과 기술을 통해서 개인적인 학습 목표를 달성하고 전반적으로 학업 성취도를 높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수학 비타민 플러스에 대해서 1장과 2장과 3장에 대한 내용의 예시를 설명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이 방송을 듣고 괜찮다고 생각이 된다면, 어떤 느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댓글로 알려줘서 공감을 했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 그리고 이번 3장까지 외에 4장 이후의 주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